어제 밤새도록 달린 13번 국도인데 차들이 갓길이 근데 많아가지고 그나마 다닐만 했는데, 여기 게스트하우스 이제 trucker들 묵는 숙소에 들어왔는데 이거 식당이 없어가지고 와, 저 시내까지 나갔다가 차라리 시내에서 자면 되는데 덕분에 여기 싼 데 들어오긴 했는데 그냥 잠만 자기 괜찮은 것 같았습니다. 완전 모텔 같은 느낌인데 어제는 아주 특별한 경험을 했습니다. 번호는 다행히 7번 방을 선택을 했는데 트윈 룸. 짜잔. 오토바이를 안에 넣어야 될 정도로 도난의 위험이 있는 하고 TV가 있긴 있는데 안 보고 잠만 잤어요. 야, 그래도 여기가 잠만 자기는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온수는 잘 나오는데 야, 화장실 이 모양이야. 깜짝 놀란다 어제. 길가에 있길래 뭐 하나 했더니 이렇게 탁발을 하고 계시네요. 전통 재래시장입니다. 이렇게 생선도 팔고, 생선이 인기 많네요. 이렇게, 오, 이거 가무치 아닌가? 계속 아무것도 안 보이던데 여기 들어오니까 왔네. 빵도 팔고 타코야키도 팔고, 여기도 또 시장이 있네. 또 빵도 이렇게 팔고 야채, 이건 연꽃이다. 오일 같은 거 있네. <laughs> 아이, 또 음료수, 장난감. 여기 안에 되게 크네. 오, 진짜 아무것도 없더니 여긴 또 정육점이야. 정육점에서 이제 고기도 팔고 이렇게 좀 익숙해지긴 익숙해진 풍경이야. 애가 여기 일찍 들어와갖고 도와주나 보다. 사바이디. 계란도 팔고. 이건 옥수수 같은데? 삶아서 파나? 과일도 이렇게 파네. 여기는 이제 일상품 파는 것 같고, 저쪽은 과일 같은 것도 파네요.
여기서 빵도 팔고 이제 이거 만두 같은데? 이 오리나 나왔네 이렇게. 오리 팔려나가는 애들인가 보다. 닭도 나왔네. 좀 꿈 같은데? 여기 이제 식사 하나 구해가지고 가면 될 것 같아요. 계란밥하고 사과 1kg 살라 그랬는데 막 덤핑 해갖고 1kg 4만 깁인데 그냥 5만 깁 주고 그냥 가져왔어요. 저 주인 나왔나 보다. 빨리 치워줘야지. 이렇게 아침 시장 구경 잘했습니다.
VIP 버스. 산길. 지도에도 구글맵에도 잘 안 나와요, 보니까. 이제 Great Wall, 아, Giant Wall이 있는데 이렇게 휴식 공간도 있고 비도 피할 수 있고. 옛날에는 여기 앉을 수 있는 공간이 많이 있었네요. 여기서 무슨 공연도 했나? 여기서 이렇게 무슨 강연 같은 것도 하고 그랬나 봐요. 저 좌석이 많네요. 그래서 이제 와, 커다란 바위 하나가 그냥 차지하고 있네요. 근데 여기 성모 마리아상이 있어요. 오.
야, 저 위로 올라가는 길은 저기 따로 있는 것 같은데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돌이 굉장히 큰데 오, 옆으로 나무도 자라고 있네. 사람 흔적이 많이 줄어서 그런지 여기 길이 많이 잊혀지고 있는 것 같아요. 계단도 이렇게 뭐 시멘트로 발라놨네. 오, 여기는 오, 여기 구멍도 있네요. 들어갈 수 있게. 여기 올라갈 수 있네, 이렇게. 여기도 공간이 있고. 여기가 떨어졌나 봐요, 저 위에서. 요거를 여기에다가 쌓았는데 여기가 무너지면서 여기 떨어졌나 보네요. 오, 저 끝까지 계속 이어져 있어. 그럼 여기가 입구인 것 같은데 이 구석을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하니까 들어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 막은 것 같은데 누가? 들어갈 수 있네. 아. 자, 오, 이게 굉장히 큰 돌이 아니라 얇은 돌이 오, 이거 벽을 이루고 있는 거네, 이렇게. 오, 여기가 오, 여기가 이제 산이 이렇게 성채처럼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아. 저렇게 돼 있네. 그런데 좀 외진 곳에 있어 가지고 이게 무슨 의미가 있는 건가? 요 구멍에는 뭐 뱀이나 뭐가 살고 있을 것 같아. 여기도 이제 사람들이 쓰레기가 있는 거 보니까 많이 왔다 갔다 하는 적이 있는데, 으차. 이거 굉장히 돌이 잘 쌓아놨네. 여기도 길이 있네, 이렇게 또 계단이. 오, 여기까지 이렇게 연결돼 있네. 아, 요렇게 해서 저 위에 올라갈 수 있구나. 이리도 올라갈 수 있고, 여기에서 오, 여기도 올라갈 수 있는 것 같아. 한번 올라가 봐야지.
아, 여기 돌이 일자로 해가지고 저 아래까지. 오, 풍경이 나오긴 하네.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요런 돌이 어떻게 이렇게 생겼대? 여기 구멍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올라올 수 있었는데, 이거 탁 무너지면 이제 떨어지면 죽는 거야 이제. 요런 데는 위험샷. 요렇게 자이언트 월 구경 잘했습니다. <laughs> 또 잊혀진 곳이라 가지고 조금 더 위험할 것 같아. 안전하게 구경했으니까 또 다른 곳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오면서 보니까 더 웅장하긴 하네요. 오, 옛날에 여기다가 구멍을 뚫어 가지고 뭐 만들기도 했을까, 손잡이를 만들기도 했던 것 같은데 뭔가. 나무 뿌리가 저 끝까지, 오, 높이가 상당하네요. 그것도 있지만 여기 성모 마리아 상이 있다는 게 되게 의외네요. <laughs> 여기 옛날에 기독교 선교할 때 여기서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 헤이, 렌탈샵에 도착해서 반납을 완료했습니다. 그래서 또 휴식을 취하면서 팍세로 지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메콩강이 내려다 보이는 식당에서 이제 밥을 먹으려고 합니다. 일단 항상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일단 타켓 타고 나니까 오토바이를 계속 타니까 얼굴이 까맣게 익어버렸어요. 그래도 멋진 라이딩이었습니다. <laughs> 과연 어떤 메뉴가 나올지. 맛있게 나왔으면 좋겠네요. 밥 먹고 터미널 이동해서 팍세로 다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볶음밥이 나왔습니다. 역시 남숲이 나오는데, 원래 남숲이 이렇게 따뜻해야지. 이렇게 메콩강이 흘러가는 것을 바라보면서 뜨거운 태양 아래 카오팟 카오를 먹고 있습니다. 카파카인데 맛있어. 야채가 별로 안 들어갔네, 근데. 야채가 없어, 야채가.
밥이 튀네. 아, 뜨거. 점심이라 그런지 사람이 별로 없네. 반대편 태국에서는 차들이 열심히 달리고 있어, 지금. 더 잘한 거 못 다녀, 나는. 오늘 비 온다 그래갖고 아까 구름 많이 껴서 막 걱정인데 비는 좀 늦게 올 것 같아. 단지 이제 구름이 많이 껴있으니까 시원할 줄 알았는데 햇살이 되게 뜨겁네. 역시 볶음밥이 빨리 나오고 괜찮은 것 같아. <laughs> 잘 먹었습니다. เช็คบิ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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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이렇게 계산할 때는 여기 체크빈이라고 하는데 태국하고 통하는 것 같아, 이렇게. เท่าใด?
40,000.
40,000, 40,000, 40,000. 아, 40,000. 아, 아, ขอบใจ.
40,000.
아, 이렇게 많이 줬는데도 이렇게 착하게 돌려줍니다. 잘 먹고 갑니다. 아, 이제 터미널로 가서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가 진짜 명당인 게 선풍기 바람 시원하지. 여기 강바람까지 시원하게 구경하면서 먹을 수 있어요. 음식 맛도 나름 괜찮고, 작은 수족관도 있고 술 먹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아.